민수기 십팔 장 제사장과 레위인의 직무. 여호와께서 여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아들들과 네 조상의 가문은 성소에 대한 주를 함께 담당할 것이요 너와 네 아들들은 너희 제사장 직분에 대한 주를 함께 담당할 것이니라. 너는 네 형제 레위 지파고 네 조상의 지파를 데려다가 너와 함께 있게 하여 너와 네 아들들이 증거, 증거의 장막, 장막 앞에 있을 때 그들이 너를 돕게 하라. 레위인은 네 직무와 장막의 모든 직무를 지키려니와 성소의 가구와 제단에 가까이 하지 못하리니 두렵건대 그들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레위인은 너와 합동하여 장막의 모든 일과 회막의 직무를 다할 것이요 다른 사람은 너에게 가까이 하지 못할 것이니라. 이와 같이 너희는 성소의 직무와 제단의 직무를 다, 다하라. 그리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미치지 아니하리라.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너희 형제 레위인을 택하여 내게 돌이키고 너에게 식물을 주어 회막의 일을 하게 하였나이다. 너와 네 아들들은 제단과 휘장 안의 모든 일에 대하여 제사장의 직분을 지켜 섬기게 내가 제사장의 직분을 너희에게 선물로 주었은즉 거기 가까이 하나 외인은 죽임을 당할지니라. 제사장의 몫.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거제물 곧 이스라엘 자손이 거룩하게 한 모든 헌물을 내가 주관하고 하게 하고 내가 기름 부음을 받았으므로 말미암아 그것을 너와 네 아들들에게 영구한 몫으로 음식으로 주노라. 지성물 중에 불사르지 아니한 것은 네 것이라. 그것이 내게 드리는 모든 현물의 모든 소제와 속죄제와 속건제물은 다 지극히 거룩한즉 너와 네 아들들에게 돌리리니 지극히 거룩하게 여김으로 먹으라. 이는 내가 성물인즉 남자들이 다 먹은지라. 내게 돌릴 것은 이것이니 곧 이스라엘 자손이 드리는 거제물과 모든 유제물이라. 내가 그것을 너와 네 자녀에게 영, 영구한 몫의 음식으로 주었은즉 네 집의 정결한 자마다 먹을 것이니라. 그들이 여호와께 드리는 첫 소산 곧 제일 좋은 기름과 제일 좋은 포도와 포도주와 곡식을 내게 주었은즉 그들이 여호와께 드리는 그 땅에 처음 익은 모든 열매는 내 것이니 네 집에서 정결한 자마다 먹을 것이라. 이스라엘 중에 특별히 드린 모든 것은 내 것이 되리라. 여호와께서 드리는 모든 생물은 처음 나는 것은 사람이나 짐승이나 다 내 것이로되 처음 태어난 사람은 반드시 대속할 것이요 처음 태어난 부정한 짐승도 대속할 것이며 그 사람을 대속할 때는 난지 한 달 이후에 내가 정한 대로 성소 세겔을 따라 온 세겔 세겔로 대속하라. 한 세겔은 이십 게라이니라. 오직 처음 태어난 소나 처음 태어난 양이나 처음 태어난 염소를 대속하지 말지니 그것들은 거룩한즉 피는 제단에 뿌리고 그 기름을 불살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로 드릴 것이며 그 고기는 내게 돌릴지니 흔든 가슴과 오른쪽 넓적다리 같이 내게 돌릴지, 돌릴 것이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는 성물은 내가 영구한 몫의 음식으로 너와 네 자녀에게 줬노니 이는 여호와 앞에 너와 네 후손에게 영원한 소금 언약이니라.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 기업도 없겠고 그들, 그들 중에 아무 분깃도 없을 것이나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네 분깃이요 네 기업이니라. 레위인의 몫. 내가 이스라엘 십일조를 레위인에게 기업으로 다 주어서 그들이 하는 일을 곧 회막에서 하는 일을 갚나니 이후로는 이스라엘 자손이 회막에 가까이 하지 말 것이라. 죄값으로 죽을까 하노라. 그러나 레위인은 회막에서 봉사하며 자기들의 죄를 담당할 것이며 이스라엘 자손 중에는 기업이 없을 것이니 이는 너희 대대의 영원한 율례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거, 거제로 드리는 십일조를 레위인에게 기업으로 주었으므로 내가 그들에 대하여 벌하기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기업이 없을 것이라 하노라. 레위인의 십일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레위인에게 말하여 그, 그에게 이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받아 너희에게 기업으로 준 십일조를 너희가 그들에게서 받을 때에 그 십일조 십일조를 거제로 여호와께 드릴 것이니라. 내가 너희의 거, 거제물을 타작마당에서 드리는 곡물과 포도즙 틀에서 드리는 즙같이 여기리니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받는 모든 것을 십일조 중에서 여호와께서 거제로 드리고 여호와께 드린 그 거제물은 제사장 아론에게로 돌리되 너희가 받은 모든 헌물 중에서 너희는 그 아름다운 것 곧 거룩하게 한 부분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거제로 드릴지니라. 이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그 중에서 아름다운 것을 가져다가 드리고 남은 것은 너희 레위인에게는 타작마당의 소출과 포도즙의 소출이 소출같이 드리니 너희와 너희의 권속이 어디서든지 이것을 먹을 수 있음은 이는 회막에서 일하여 일한 너희의 보수임이라. 너희가 그중 아름다운 것을 받들여 드린즉 이로 말미암아 죄를 담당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성물을 더럽히지 말라. 그리하여 죽지 아니하니라. 아멘.